일본에 가라 가라 그랬는데 사실 태어나기만 일본에서 태어났지 자란 건 여기 쭉 자랐는데 친구들 뭐 중학교 고등학교 친구들 다 여기 있는데 가라 그러면 가고 싶겠어요?
아, 그러네. 그래.
안 가고 싶지? 그래서 아 그러면은 군대만 좀 갔다 <laughs> 갈게요. 어차피
근데 그게 너무 대단하다. 보통은 이제
나 근데 진짜 군대는 가고 싶었어.
군대를 가고 싶은 건 뭐야? 뭐지?
그 동경이 있잖아. 아미.
아미.
<laughs> 군인, 어?
항상 생각하면서, 왜냐면 저도 이제 어렸을 때 사귀었던 애들이 또 제가 남자를 많이 만났잖아요, 또. 그런데 그런 애들이 이제 군대를 간다고 했을 때
그게 뭐야, 지금 이거?
아, 약간 어필, 어필. 매력 어필. 근데 남자가 군대를 이제 간다 그러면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았거든. 군대에 대한, 그래서 나는 누구에게나 다 힘들고 막 힘든 건 사실이니까. 이 더위에 막 일하고 추울 땐 또 추운 대로 고생하시고 나라 지키겠다고. 근데 난 부장님이 그거를 본인이 가고 싶어서 간 게 너무 신기한데?
군대 몇 명 보냈어?
저요? 아, 사귄 남자애들이요?
<laughs> 몇 명 보낸 거야, 도대체?
아, 그러니까 이거 머리카락까지 세야 돼, 그러면. 저 한 2명?
<laughs> 이야, 그 두 명
2명 보냈죠, 2명. 왜냐면 중간에 못 기다린 거지. 못 기다린 거지. <laughs> 한 명을.